한국 기독교 지도자 강단 설교 손양원. 습관은 제2의 천성이라. 첫째, 악습을 하면 악인이 됩니다. 비유컨대 연필로 종이에 글을 잘못 썼다가 1, 2차까지는 새로 닦아 쓸 수 있으되 여러 번 닦으면 구멍이 뚫어져서 못 쓰는 것 같이 사람의 심리에 악습을 너무 오래 여러 번 하게 되면 필경 악인으로 사망케 됩니다. 10여 년 전 인도의 사랑사인 늑대와도 닮고 인간과도 닮으니나 비랑비인 늑대도 아니고 인간도 아닌 괴물이 있었는데 잡아다가 검정 검사하여 보니 본시 인간이었던 것이 분명했습니다. 마침 10여 년 전에 아이 잃은 사람이 있으므로 그 사람을 데려다가 음식을 주고 말을 시키며 공부를 시켜보니 얼마 안 되어서 죽었습니다. 우리 인생도 본시는 인생다운 인생이지만 죄악에 오래 습관됨으로 인생의 본분을 잃어 언어, 음식, 행동이 짐승같이 된 것입니다. 둘째, 선습을 하면 선인이 됩니다. 프랑스의 유명한 학자 부폰 씨가 어릴 때 늦잠 자는 습관이 있어 학교에 항상 만도 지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를 민망히 생각해 자기 집 일꾼에게 부탁하기를 일찍 깨워달라 하여 일꾼이 일찍 깨웠더니 오히려 책망하거늘 그만두었더니 또 부탁하기를 아무쪼록 깨워달라 했습니다. 그 이튿날 아침은 깨워도 잘 안 일어나는 고로 일꾼이 찬물을 한 통 갖다 얼굴에 퍼부었더니 성을 내어 크게 책망하였는데 그 이튿날은 또 깨울 때 물을 퍼부을까 하여 속히 일어나 그 후에는 꼭 시간을 따라 일어나 공부함으로 유명한 학자가 되었다고 합니다.